어, 서번트 평가 캐스터 열두 번째 편 메데이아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대 에이치피 팔천육백사십삼, 최대 에이티케이 칠천사백십팔로 어, 삼성, 삼성 치고 굉장히 밸런스 있게 잘 잡혔지만은 어, 에이티케이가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. 얘는 그 이유는 차차 어, 설명을 할게요. 카드 구성은 어, 캐스터답게 버스터 하나, 아츠 세 개, 퀵 하나고, 카드 대수는 이제 버스터 한 대, 아츠 한 대, 퀵 두 대, 엑스트라 세 대로 아츠 성능이 진짜 말도 못하게 좋아요. 엄청 좋아 얘는. 아츠 성능이 진짜 얘보다 좋은 걸 찾기가 힘들어요. 아츠 성능 진짜 좋습니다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속 신원, 신원 A. 안 그래도 아츠 성능이 좋다고 했는데 자신의 엠피를 대폭 상승시켜주는 스킬이 있습니다. 구 턴짜리 스킬이긴 한데 십 렙 찍으면 칠 턴이죠. 칠 턴짜리 스킬이긴 한데 사 렙만 찍으면 백일 퍼센트 차지가 되는 아주 개사기 스킬이죠. 팔십에서 백오십 퍼센트 찹니다. 그리고 황금양모, 요건 이제 십 렙 다 찍으면 사 턴짜리 스킬이 되죠. 약간 설명이 되게 어이가 없어요. 가족을 사랑하여 자신의 에이치피 회복, 이런 말도 안 되는. 황금 양털을 너무나 사랑해서 에이치피가, 에이치피가 회복이 된대요. 아무튼 회복량이 꽤 짭짤합니다. 오백에서 이천오백이고요. 사 턴에 이천오백이면 상당히 어, 피 회복이 빠른 편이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키르케의 가르침 A. 요게 이제 쿨이 좀 길긴 한데 육 턴짜리고 일 턴 지속 스킬이긴 한데 아군 하나의 약화 상태 해제, 어, 디버프 해제해주는 거죠. 그리고 엠피 획득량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. 이거 본인한테 엠피 획득량 상승을 노리고 써주면은 안 그래도 아츠 성능이 좋은데 보아해서 크리가 안 떴는데도 엠피가 꽉 차가지고 바로 보구를 또 쓸 수 있는, 그리고 고속신원까지 쓰면은 삼연속 보구로 또 날릴 수 있는, 뭐 그런 약간 보구 회전력이 말, 어마어마하게 말도 못하게 빠른 그런 서번트입니다. 클래스 스킬도 진지작성, 도구작성 둘 다 A고요. 자신의 아츠 성능이 십 퍼센트 안 그래도 상, 안 그래도 아츠 성능이 좋은데 그 성능을 더 올려줬어요. 진짜 좋아요. 그래서 보구 딜 자체는 쓰레기입니다. 보구 딜 자체는 어, 대군 보구급 배율을 갖고 있어서 대인 보구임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굉장히 약해요. 그런데 빠른 연사로 보구 회전력으로 그 약한 딜을 커버할 수 있는 서번트죠.
여기서 보구에서 이제 중요한 점이 상대 적에게 걸려있는 버프를 모두 해제시킵니다. 근데 보구 데미지가 들어가고 해제해요. 후 해제입니다. 보-, 선 보구 딜 데미지 후 그 다음에 어, 강화 해제이기 때문에 상대가 회피나 무적이나 요런 게 들어가 있을 경우에 데미지가 씹힌 후에 강화 해제를 합니다. 후속타는 데미지가 들어가겠죠. 그리고 자신의 엠피 회복이 붙어있어요. 오버차지 하면은 뭐 점점 늘어나긴 하는데 이론상으로는 오백 퍼센트로 쐈, 쐈을 때 백 퍼센트 차기 때문에 다른 뭐 기타 평타나 이런 거 필요 없이 바로 보구를 쏠 수 있다. 보구 즉발이 된다. 뭐 하지만 오백 퍼센트로 쓰는 일은 절대 없죠. 이십 퍼센트만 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재림재료랑 스킬작 재료는 조금 길러줄 때 조금, 어, 마음에 걸리는 걸 먹어요. 용화 특히 이제 알트리아 페이스가 좀 있으면은 상당히 부족하죠. 금패도 먹고, 어, 랜턴도 먹고 원지도 먹고. 하지만 뭐 올려서 손해볼 건 없어요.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. 보구를 평타 치듯이 날릴 수 있는, 어, 그런 서번트인데요. 어, 보구딜도 평타딜급입니다. 그래서 사실 제이의 평타가 있다. 크리티컬 효과는 안 뜨는 크리 데미지를 주는, 어, 평타가 있다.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. 시작 순서는 삼 스, 일 스, 이 스 순인데 어, 사실 일 스를 사 렙 일단 찍어두고 그 다음에 삼 스를 찍어주는 걸 추천합니다. 추천은 사 물음표 육인데 일, 이 스는 안 찍어도 돼요. 힐이기 때문에. 찍어주면 좋긴 하지, 장기전에서. 근데 장기전까지 가는 일이 잘 없죠, 아직 한국에는. 어, 보급형 강화해제, 약화해제 서번트예요. 어, 보급형이라는 이유가 이제 강화해제나 약화해제 서번트가 좀 되긴 하는데, 좀 있긴 하는, 한데 거의 대부분 금태예요. 금태이기 때문에 삼성 서번트인 누구나 어, 푸포 가차만 하면은 나올 수 있는 메데이아가 있으면은 어, 강화해제와 약화해제를 둘 다 쓸 수 있다. 여기 이제 챌린지 던전 같은 경우에서 어, 메데이아 자주 등용이 되죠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선 데미지 후에 강화해제예요. 요거 명심하셔야 됩니다. 요거 자, 잘못해가지고 선 강화해제인 줄 알고 아 요거 쓰면 죽겠지 그러고 쐈는데 회피 상태라 데미지 안 박히고 이러면 이제 어, 계획이 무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이오 점이고 범용성이 정말 좋아요. 어. 예장 일단 일 스가 한 번에 백 이상의 엠피를 채워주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정확히 말해서 팔십 이상인데 사 렙까지는 누구나 스킬성만 있으면 찍어줄 수 있으니까 백이라고 얘기합시다. 백 내, 백 이상 엠피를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예장 자유도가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범용성 면에서 정말 좋다. 평점은 오 점 만점이 삼 점 이오 점입니다. 그럼 캐새댁 메데이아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